강아지 키우고 반려동물 키우던 사람들이면은 이제 눈물샘이 작살나는 게임이라고 얼핏 들어본 기억이 있는 것 같거든? 번쩍! 저렇게 한밤중에 눈 뜰 때 갑자기 저렇게 눈이 번쩍 떠지기 쉽지 않은데. 오, 뭐야. 저렇게 누가 봐도 목적지가 어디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 같을 때는 일부러 다른 데 먼저 보기. 여러 동물들이 그려진 2022년 7월 달력이다. 오늘이 며칠이더라? 나에게서 시간 개념이 없어진 지는 꽤 오래된 것 같다. 강아지 전용 물그릇이다. 작은 의자 위에 강아지용 빗이 있다. 저런 거 강아지 앞발 닿는 높이에다가 두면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있는 식물들은 모두 조화다. 언제부턴가 물 주는 걸 자주 잊어버리게 됐다. 그래서 살아있는 식물은 오래 못 가 죽어버리고 만다. 산책할 때를 제외하고 나가지 않는 게 좋겠어. 안 나가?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1. 아침 저녁밥 주기 하루 2번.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2. 아침 저녁 산책하기. 3. 털 빗질해주기. 그리고 4번은 지워져 있어요. 뭔지 안 보입니다. 데이 1. 첫째 날. 사료를 들고 오고. 아니, 밥그릇이랑 물그릇을 왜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거야? 강아지 사료를 두고 아침밥 주기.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가자고. 뭐야? 아, 그냥 내가 밖에 나가서 산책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이게 끝이야? 샥샥샥. 털공 나오겠다. 털공. 얘 털 좀 많은 편인 것 같은데. 털 빗질도 해줬고. 저녁밥 주기. 어? 아침에 줬던 그 상태 그대로 남아있다? 입맛이 없나? 배가 별로 안 고픈 걸지도. 산책 갔다 올 때까지는 그걸 몰랐어? 우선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물도 안 줄었다. 먼지만이 둥둥 떠. 으. 아침에 주고 저녁 되는 사이에 대체 집에 먼지가 얼마나 많으면 먼지가 둥둥 떠다니니. 청소부터 하자. 아, 또 산책? 아니, 애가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었는데 산책은 또 갔다 와? 진짜 밤중이 됐는데? 산책을 대체 몇 시간을 갔다 오는 거야 계속. 산책 끝. 벌써 밤이 됐다. 슬슬 자러 가는 게 좋겠어. 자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다. 재워주기. 자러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착해. 왜 같은 방에서 안 자고 얘는 거실에다가 이렇게 재워놓고 나는 방으로 들어가는 거지? 같은 방에서 같이 자면 안 돼? 가좌기인데. 둘째 날. 빛이 없어. 아침인데. 방 안에는 완전 깜깜해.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뭐야, 지저분해. 하루 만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였어? 알고 보니까 지금 이미 강아지가 없는 거 아니야? 강아지가 이미 떠났는데 그걸 못 잊어가지고 상상 속에 강아지랑 함께 있는 거 아니야? 밥을 아예 안 먹는데. 아픈 거 치고 활기가 넘치는데? 슬슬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저 4번이 뭐야? 지워진 4번이 제일 중요한 그거 같은데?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사료는 아침에 갈아준 그대로 남아있다. 이불대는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 근데 왜 쌩쌩하냐고. 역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거. 그걸 왜 이제서야! 강아지가 원래 매일 음식을 먹는 동물이 아니라고는 들었지만은 물도 포함인가? 그럴 리가 없지 않나? 물은 마셔야 되지 않을까? 7월이라며. 지금 7월이면 여름이잖아. 완전 한여름이야. 지금 6월인데도 에어컨 틀어야 돼. 게다가 하루에 산책을 2번씩 가. 이거 맞는 상황인가? 재워주기. 자, 자장자장하자. 코코넷네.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아까 우리 집에 있는 모든 식물은 조화다. 물 주는 것도 자꾸 잊어버려가지고 조화를 한다. 근데 1번, 2번, 3번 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밥도 2번 주고 물그릇도 아침 저녁으로 새로 갈아주고 산책도 아침 저녁으로 해주고 털 빗질해주는 것도 매일같이 해줘. 이걸 루틴화 시켜가지고 하고 있는 사람이 식물에 물 주는 걸 까먹어가지고 우리 집에 있는 식물은 전부 다 조화다? 이거부터가 지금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시간 개념이 없어진 지도 오래됐다 그러고 진짜 뭔지 모르겠지만 집에서 안 나가고 계속 처박힌 채로 식물에 꽃에다가 물 주는 것도 까먹고 식음을 전폐하고 한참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낸 지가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 진짜로 내 예상이 빗나가지 않아가지고 정말로 강아지는 떠난 거고 나 혼자서 지금 환각처럼 강아지의 그거를 계속 보고 있는 거면은 어, 뭐야 뭐야. 헉! 깜짝이야. 저거 왜 갑자기 떨어지고 난리야? 청소. 조심. 발 조심, 손 조심. 어? 저건 뭐지? 어두운 쓰레기통 안에 뭔가 반짝이는 물체가 하나 있다. 줍는다. 불안하다. 진짜 진짜 불안하다. 뭐야 뭐야 뭐야. 왜 흑백이야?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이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응? 강아지 짖는 소리도. 응? 아, 미안. 산책 가야지. 충격이 가해지면 뭐가 깨질 수 있다고 적혀 있었던 걸까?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다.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조그마한 병과 그 기억은 대체 뭐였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질 않는다. 억지로 생각해보려 해봤자 소용없겠지. 자자. 자자. 응? 갑자기 처음 보는 금고가 침대에 열려 서랍장 위에 놓여있다. 처음 보는 금고? 뭐지? 설마 도둑인가? 근데 도둑이 금고를 놓고 가? 금고를 따고 가는 게 아니라 금고를 놓고 가? 금고는 키패드를 눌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어? 이제 사진 볼 수 있나? 첫 번째 사진. 2006년 1월 17일 산책 연습하는 중. 네가 벌써 이렇게나 커다래져 버렸어. 이젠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네. 2005년. 2010년 비온 뒤에 산책하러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목욕하자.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축하. 2009년이니까 2005년에 처음 생일이었다는 얘기일 거고, 그러면은 5살이라는 게 00세부터 시작하는 거야? 열렸다. 잘 보니 종이가 아니라 사진인 것 같다. 확인해볼까? 본다. 하, 역시 2019년 7월 24일이야. 7월 25일이 생일인데 25일이 생일인데 24일에 떠났어. A week. A week라며. 일주일 해야지. 3일째 벌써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이제 화장 진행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진실을 깨달아 버렸어. 4일. 뜬 눈으로 그냥 지새웠어. 뭐야, 이대로 5일까지 넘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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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시꺼매졌어. 어후. 그 아이의 흔적들을 없애기. 축 처졌어 어깨가. 와, 아, 와, 씨. 뭐부터 치워야 돼?
빗을 버린다. 물그릇을 치운다. 장난감들을 버린다. 상자를 버린다. 그릇을 치운다. 쿠션을 버린다. 살아있을 때 더 자주 해줄걸. 너를 한 번만 더 안아볼 수 있다면. 네가 싫어하는 걸 시켜서 미안해. 네가 떠나는 날 조금만 더 있었으면 너의 생일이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 옆에만 있어. 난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 발바닥 자국을 지운다. 웬만하면 치료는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이의 나이가 워낙 많기도 합니다만 노화로 인해서 장기들이 제 기능을 50% 정도밖에 하지를 못해요. 현재 아이의 몸 상태가 그 많은 치료들을 버텨낼 수가 있을지 확신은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게다가 치료비 또한 무시 못할 정도로 많이 들 겁니다. 기존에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안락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아이에겐 지금 남은 생을 약물로 버티는 것도 치료를 진행하는 것도 어느 쪽이든 굉장히 괴로운 길이 될 거예요. 물론 선택은 보호자분의 몫입니다. 이걸 내가 선택하라고. 근데 진짜 뭘 선택하든 간에 내가 미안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선택지다. 그럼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씨. 안 돼. 안 돼. 역시 안 되겠어요. 이거 멈춰주세요. 죄송합니다. 이미 약은 투입됐어요. 그럴 수가.
안돼, 제발 멈춰. 가지마. 제발 가지마. 끝까지 같이 있자고 약속했었는데, 약속 지켜야 되는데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보기가 싫어서 그랬어. 미안해. 미안해. 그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웠어. 그래도 오래 살았어. 이제 편히 쉬어.